안녕하십니까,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자, 홍콩발 이야기가 좀 나왔습니다. 왜냐면 지금 미국의 에스이씨가 너무나 암호화폐 자체를 괴롭히면서 자금들이 어디로 이동이 되고 있냐면 홍콩 쪽으로 마구마구 자금들의 쏠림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반영하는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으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거예요. 홍콩의 통화청에서요, 엑스알피를 가지고 최초 디지털 자산, 그 중에서도요, 달러화를 지금 테스트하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임팩트가 어마무시한 겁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요. 디지털 달러를 뭐로 하겠다? 바로 홍콩에서는요, 엑스알피를 가지고 진행을 하겠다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 자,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소송의 승리도 임박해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디지털 달러를, 암호화폐를 엑스알피로 하겠다는 홍콩 통화청의 이야기는요, 엄청난 폭등을 리플에게 가져다 줄 것이라는 거죠. 자, 오늘 이야기 여러분들과 함께 쭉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으면 공장장 영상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영상 계속 들어갈 거고요. 그 전에 여러분들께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한 장씩 드리겠습니다. 자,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으로요, 어, 스타벅스 모든 음료 선택 다 가능하시고요. 사이즈 상관없이 모든 음료 다 드실 수 있습니다. 자, 한 잔씩 받으시고 제 음료 드시면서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받는 방법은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제 개인 전화번호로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만 오천 원 상당의 쿠폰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죠. 자, 리플 레저의 실제 유틸리티에 흥분한 리플 씨비디씨 고문 세부 정보 쭉 한번 지나가 보죠. 리플의 씨비디씨 어드바이저인 앤서니 복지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리플 레저는 실제 모든 세계의 자산이다. 그리고 엔에프티를 위한 자산이다. 자, 엔에프티는 물리적 세계와 디지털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한다는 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welfare 실제 세계에서 리플 랩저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예로는요, 피지 디지털 칩과 엔에프티 큐알 코드를 확인하는 스캔이 포함 artwork 엔에프티를 인용했다. 자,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중요한 게 바로 이거죠. 바로 홍콩 이야기입니다. 리플 레저에서요, 디지털 달러 테스트를 계획한다? 자, 엑스알피 레저는 유틸리티는 계속 성장하고 있죠. 이 엄청난 성장의 가장 정점이 어디인가요? 바로 달러 테스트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최근 트윗에서요, 홍콩이 리플 레저의 리플 씨비디씨 기술을 사용하여 이천이백구십억 달러의 모기지 시장에서 디지털 달러를 테스트하는 방법에 주목했다. 여기서 말하는 모기지는 부동산입니다. 그쵸? 자, 부동산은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단위로 가장 큰 규모의 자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 기본적으로 뭐 수억에서 수십억 정도의 음, 부동산 가치를 잡고 있고요. 여러분들 홍콩 부동산 아십니까? 최소 수십억입니다. 그리고 예, 많게는 수백억짜리 건물들이 즐비합니다. 특히 홍콩의 부동산 가격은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우리나라에 공 하나 붙어 있으면 홍콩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에 대한 강력한 자금을 바로 모기지 시장이라고 하는데, 그 모기지 시장에 많은 달러들이 바로 사용이 되겠죠. 근데 그 달러의 디지털 달러를 누구를 사용하냐고요? 바로 리플. 이것은요, 엄청난 엄청난 지금 계획이지만 테스트이지만 이것이 바로 리플이 급등할 수밖에 없는 아주 큰 이유 중에 하나이라는 겁니다. 자, 지난 오월 리플은요, 홍콩 통화청인 에이치케이엠에이 최초로 이에이치케이디 파일럿 프로그램을 참여했고요. 부동산 자산의 토큰화 솔루션을 선보이도록 선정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홍콩의 중앙은행은 이천이백구십억 달러의 모기지 시장에서 파일럿 프로젝트 일환으로 디지털 통화의 테스트를 할 계획이다. 한 달 걸리는 대출 승인 절차를 절반으로 줄이는 게 목표이다. 자, 홍콩의 경우는요, 아, 모기지 대출 받는데요, 자그마치 한 달이나 걸린다는 거죠. 우리나라는 보통 얼마나 걸리죠? 예, 그래도 못해도 보름 정도는 걸립니다. 아마 아, 모기지 대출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것을 디지털 자산이 리플 레저로 하면서 절반 수준으로 줄여버리겠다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속도 부분에서도 큰, 아, 혁신이고요. 또 하나 플러스 알파, 비용적인 부분도 여기 좀 나오죠? 밑에 좀 나옵니다. 자, 몇 달 동안 은행 업계 대출은 오분의 일을 차지하는 주택담보에서 이에이치케이디의 사용을 조사할 것으로 따랐다. 예, 대출의 오분의 일, 이십 퍼센트 이상이 다 모기지라는 겁니다. 모기지. 이 거대한 자금들이 다 부동산 대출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어디서? 홍콩에서. 근데 그 홍콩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 주택 구매자 모두가 전자지갑인 전자 에이치케이디 대출을 받을 수 있을지 여부를 평가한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달러 테스트를 우리는 어떻게 보면 될까요? 리플 레저의 이게 단순한 어떤 코인으로서의 가치인가요? 아니죠. 부동산 자금을 마련하고 있는 모기지의 자금으로서, 즉 화폐로서의 아주 절대적인 가치를 받게 된다는 거죠. 최소한 어디? 홍콩에서. 그런데 이 홍콩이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중국이 여기 있고요. 홍콩은요, 참고로 누구의 지배를 많이 받았네요? 영국의 지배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영국 자금들이 실은 거의 다 들어온다고 봐주셔도 되고요. 영국 자금이라는 것은 유럽 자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유럽은 친암호화폐, 예, 지금 제도를 진행하고 있죠. 다들 아실 겁니다. 왜? 미국과 반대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유럽의 어마무시한 자금들이 누구에게 들어오고 있다? 엑스알피로 홍콩을 통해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조금 이따가 차트를 한번 보실 건데 차트의 흐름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아주 강력하게 상승의 기조를 탈 수밖에 없다고 좀 보고 있고요. 자, 그것을 차트 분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께 어, 광고 미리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광고를 원치 않으시면요, 바로 스킵해서 차트 분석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후오비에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어마무시한 자금 지원 이벤트를 하고 있고요. 그 금액은 이백사십일 유에스디티, 한화로 약 삼십일만 원의 자금을 지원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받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예, 가입, 간단하게 가입만 하시면 되는데 이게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예, 공장장인 제가 여러분들께 이것을 안내를 쉽게 쉽게 해드리겠습니다. 약 일 분 정도만 안내를 받으시면 바로 이 금액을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모든 분들이 다 이 금액, 후오비에서 지원하고 있는 삼십일만 원 이백사십일 유에스디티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방법은 이사이구 오삼삼공이고요. 숫자 일 번 또는 공장장이라고 예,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고 여기까지 하고요. 본격적으로 차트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공장장이 제공하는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예, 쿠폰으로 또 시원하게 커피 한잔 하시면서 차트 분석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세요. 저는요, 여기 한번 어, 지금 엑스알피 케이알더블유 기준이고요. 일봉입니다. 자, 여기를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숫자, 숫자. 이 날짜. 자, 삼월 이십일일, 오월 십육일 이 두 날짜를 기준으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자, 보시다시피 이 삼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폭등 나왔어요. 가장 나왔던 큰 이유가 뭐였습니까? 여기서 아, 이거 소송 결과 나옵니다 라고 하면서 루머가 돌았어요. 그리고 나서 그냥 우리가 바짝 붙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런데 어떻게 해요? 루머는 루머로 끝났다. 그래서 실망마구를 마구마구 쏟아지면서 그냥 폭락이 나올 거라 판단했는데 오월 십육일 한번 보세요. 이거 기준으로 다시 한번 지금 펌핑이 나왔거든요. 왜? 이제는 진짜 소송 결과가 임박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네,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삼월 이십일일자 폭등 직전에 이 날짜, 자, 오월 십육일자 폭등 직전에 이 날짜. 내가 만약에 이 날짜의 신호, 내가 만약에 이 신호의 어떤 힌트, 누군가 나에게 귀뜸이라도 좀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 다들 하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건 팩트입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거를 실제 삼월 이십일일 날 그대로 제가 문자로 또 안내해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일곱 시 오십일 분에 출근하시고 아마 일 번이라고 보내주신 것 같아요. 공장장 매매 신호, 리플 매수 가격, 비중 보유 기간, 매수 이유는 오픈방에 다 얘기 들어요. 길기 때문에. 오십오 분, 사 분 만에 피드백을 드렸어요. 왜? 이때 거래량 제대로 터졌거든요. 출발 바로 나왔거든요. 바로 신호 나왔거든요. 알에스아이 지표.
이때 신호 받아가지고 큰 수익을 다 가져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끝이냐? 자, 이렇게 왼쪽으로 써 보겠습니다. 오월 십육일 날 보세요. 오월 십육일 날. 그대로 화요일 날 문자. 공장장, 이분은 공장장. 아홉 시 삼 분. 얼마나 괴롭으면 술 한잔 드시고 그냥 보낸 것 같아요. 느낌이 딱 그래요. 십일 분, 예? 팔 분 만에. 저 공장장 매수 신호, 리플, 매수 가격, 비중, 보유기간, 매수이용 공개 오픈방에서 이야기 드립니다. 보세요. 그 이후에 바로 폭등하면서 지금 아주 기분 좋게 수익 내고 계신다는 겁니다. 함께 하시면요. 제 개인 번호 오픈해 놨잖아요. 이사이구에 오삼삼공, 뭐 공장장, 뭐 일 번. 여러분들 보내고 싶은 숫자 다 보내시면 다 안내됩니다. 자, 리플뿐만이냐? 하나 더 보죠. 트론, 아, 트론 최근에 보낸 거고요. 메탈, 메탈. 메탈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여기다가 엠티엘 넣었습니다. 업비트 기준 한번 볼게요. 자, 메탈 일봉당 나왔습니다. 메탈 일봉. 자, 보세요. 과거는 지워버리고, 여기 보세요. 자, 요거 조금 더 내려봐야겠다. 유월 삼일. 최근입니다. 따끈따끈합니다. 며칠 되지도 않았어요. 유월 삼일에 여기 거래량 터졌죠. 알에스아이 지표 요거 지금 바로 반등해서 지금 나와갔죠. 오십 선 지금 넘어서 올라갔죠. 쭉 올라갑니다. 그대로 나왔어. 그대로 타점. 나오면서 지금 큰 수익 가져가고 계시는데, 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여기 한번 보세요. 유월 삼일 날, 심지어 토요일이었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불철주야. 일 번이라도 보내주셨고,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운동하시면서 보내주신 건지, 아무튼 일곱 시 십일 분에 딱 보내주셨습니다. 정확하게 십 분 뒤에, 예, 공휴일이다 보니까 좀 늦었어요. 십 분 뒤에 공장장 메모 신호, 매매 신호, 메탈, 매수 가격, 비중, 보유 기간, 매수 이유, 공개 오픈방에서 이야기 드립니다. 유월도 함께 수익 냅시다. 바로 드렸잖아요. 그냥 수익 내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사이구에 오삼삼공 공장장 번호고요. 일 번 또는 뭐, 아, 공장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실시간 매수 타점 그대로 드리면서 문자로 먼저 드립니다. 문자로. 왜? 아, 오픈방은 너무 많으시더라고. 두세 개는 다 갖고 계셔. 안 본대요, 잘. 근데 문자는 프라이빗하게 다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문자로까지 따로 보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매수 타점까지 그대로 다 보내드렸습니다.